오늘은 쓰리디운전교실 그 슈퍼카 얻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오토바이로 탔고요. 여기에서 우회전을 해줍니다. 자율주행에, 자율주행을 눌러주세요. 네, 그럼 파리바게트에서 좌회전. 여기에서 멈춰! 우회전 해줍니다. 카니발 한번 봐가지고 아, 똥꼬 보입니다. 그때 그 사람입니다. 지금 슈퍼카를 얻으러 가고 있는데 어디 있는지 지금 찾고 있습니다. 여기서 계속 쭉 가지고 멈추세요. 여기서 우회전. 여기서 등대가 보일 거예요. 등대. 그럼 거기에서 뚫린 데가 있어요. 네, 있습니다. 여기. 자, 여기 이렇게 빵꾸가 뚫린 대로 들어가. 네, 선물 상자 보이죠? 선물을 먹어주면, 자, 여기에 차 선택으로 들어가면 이 차가 생겼거든요. 색깔 바꿀 수 있습니다. 한번 체험해보겠습니다. 이거가 최고 속도가 몇 킬로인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놀이터에서 해야 되는데 잠깐만. 놀이터 알죠, 제가? 하상도로로, 아니 잠깐만, 지금 어디야 여기가. 그럼 여기에서 안 되겠어요. 다시 해보겠습니다. 처음으로 가가지고 자율주행 눌러서 놀이터 있죠? 놀이터 눌러줍니다. 자, 그럼 놀이터에 등장했죠? 여기에서 이렇게 달릴 수 있어요. 자, 여기서 눌러주고 최고속도 몇인지 지금 알고 있습니다. 이백 킬로미터 일 등 넘네요. 자, 달려. 슈퍼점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응. 아이씨. 와세. 오! 아. 와세. 잘한 드리프트. 자, 되는지 해보겠습니다. 여기에서 드리프트 한번 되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대망의 슈퍼점프. 뭐야? 아! 오류다, 오류다, 나이스를. 자, 이렇게 됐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바이!